네, 오늘도 총 네 장입니다. 네 장. <clears throat> 예, 저 당번들 잘 골라가시고요. 예, 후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예, 그래도 십칠반, 네? 예, 천 원씩, 이천 원씩, 예, 다비드 자, 자동 좀 사라고 해서, 예, 계좌로 후원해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. 예, 평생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. 예, 자, 어, 당번 잘 골라가시고요. 예. 구독 안 하신 분들 알람 설정 해주시고, 예? 예. 자, 예. 예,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. 예? 예, 특이사항 없고. <clears throat> 자동 패스. 삼십칠 번 뽀뽀. 예? 예, 예, 예. 또 삼 연번 구, 십, 십일 삼 연번이 되겠습니다. 예. 구, 십, 십일 삼 연번. 예? 예. 십, 삼 연번. 이십이 번 뽀뽀, 삼십칠 뽀뽀. 이이, 삼십칠 뽀뽀. 예? 예. 예. <clears throat> 아마 자동차 사 등 돼가지고, 아, 나 진짜 기분 좋습니다. 사 등 돼가지고. 예. 아, 뭐, 아마 이구삼공삼칠이 뽀뽀 있어요. 연속으로. 예? 이구삼공삼칠 뽀뽀. 예? 예. 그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들이. 예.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해 주시고, 알람 설정 해주시면, 예, 감사하겠습니다. 예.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알람 설정. 예. 이구삼공삼칠 뽀뽀 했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와마, 이게 뭐요? 형님들, 이오 이육 이칠 이팔 사 연번. 와마, 와마, 와마. 자, 사 연번. 이오 이육 이칠 이팔 사 연번. 예. 자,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. 예, 힘내십시오. 예. 자, 힘내시고 화이팅 합시다. 예. 끝.